On the ruse!
많은 분들이 학수고대하시던 스파이더맨이 마블의 품으로 왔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완전히 돌아온 건 아니지만 현재로서는 소니와 마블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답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왕이면 마블에게 영구적으로 귀속된다면 좋겠으나 소니가 그런 아량을 베풀 것 같진 않네요. 아무튼 지금 중요한 건 비로소 스파이더맨 영화를 마블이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기대에 부응하는 영화였을까요?
Captain. Big fan of Spider-Man.
Yeah, we'll talk about it later. Just good job.
Hey, everyone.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하면 지겨우시겠지만 <laughs> 마블은 역시 마블이라는 걸 재삼 실감했습니다. 마블은 어떤 캐릭터를 데리고 오더라도 관객을 만족시킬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또 한 번 유감없이 증명합니다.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소니에서 제작했던 샘 레이미와 마크 웹의 스파이더맨과는 확실히 다른 색깔을 가진 영화입니다. 솔직히 전 고등학교가 배경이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는 우려가 앞섰습니다. 마블이라면 다르겠지 하면서도 이미 몇 번 봤던 걸 또 봐야 한다는 게 싫었기 때문이죠. 다행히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그런 걱정을 기분 좋게 깨부순 영화입니다. 모든 영화의 출발점은 동일하지만 샘 레이미의 스파이더맨이 지극히 평범한 개인의 삶과 슈퍼히어로의 운명 사이에 짓눌려 갈등했다면 마크 웹의 스파이더맨은 그 무게를 한결 덜어내면서 유쾌함과 로맨스를 부각시켰습니다. 존 와츠의 스파이더맨은 두 영화의 톤을 적절하게 혼합해 자신만의 입지를 다집니다. 캐릭터로 보나 이야기로 보나 새롭고 다채로운 색깔을 띤 스파이더맨 영화가 됐죠. 한마디로 말해 시종일관 밝은 와중에도 적재적소에서 딱 필요한 만큼 진지합니다.
I was just trying to be like you.
I wanted you to be better. I'm gonna need the suit back.
But I'm nothing without this suit.
If you're nothing without this suit, then you shouldn't have it.
그게 가능했던 건 일단 마블의 영화답게 캐릭터를 명확하게 잡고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예상했던 대로 스파이더맨의 정신적인 성장기를 큰 틀로 잡고 진행합니다. 이 영화의 피터는 또래의 10대들에게서 볼 수 있을 법한 성격과 태도를 지녔습니다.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이성에 대한 관심에서도 그렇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영락없이 평범한 고등학생이죠. 동시에 스파이더맨으로서의 그에게서는 10대라서 보여줄 수 있는 치기도 덕지덕지 묻어납니다. 이 두 가지의 밀접한 정서는 스파이더맨 홈커밍을 전반적으로 관통하면서 영화의 테마를 결정하는 핵심적인 소재입니다. 특히 후자는 스파이더맨을 마블의 다른 슈퍼히어로와 차별화시키는 기반으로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에서의 등장은 이 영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단독 영화지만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속하고 있다는 걸 확연하게 전달하는 셈입니다. 사실 전 시빌워를 볼 때 스파이더맨이 반가운 한편으로 영화의 흐름을 다소 해쳤다는 것에서는 아쉬웠는데 홈커밍을 보면서는 마블이 큰 그림을 그렸던 것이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더군요.
Look at you go. Wow, nice catch. 3,000 pounds, 40 miles an hour. It's not easy.
이를테면 어벤져스 1편이 먼저 개봉했던 단독 영화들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만들었던 것과 같았습니다.
알고 보면 이 영화의 이야기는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소박한 영웅이었던 스파이더맨에게 어벤져스와 어울렸던 사건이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요? 굉장한 경험이기에 자신의 정체성을 더할 나위 없이 격상시켰다고 생각하기 십상입니다. 따라서 그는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채 환상에 사로잡혀 지내지만 일련의 과정 속에서 민폐 덩어리로 전락합니다. 결국 피터는 학생으로서나 슈퍼히어로로서나 모두 실패하고 맙니다. 어느 것 하나 제대로 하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을 실망시키기에 이르죠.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이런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다들 잘 아시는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유산을 그대로 물려받은 영화가 됩니다.
Remember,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저처럼 예고편이 너무 친절하게 많은 걸 보여줬다고 생각했던 분들도 계실 텐데 막상 본편을 보시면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걸 아시게 되실 겁니다. 마치 원더우먼처럼 완성된 영화는 예고편과는 다른 경험을 제공하는 데다가 연출을 맡은 존 와츠가 지대한 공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Trying to maximize the amount of time you get to be Spider-Man, because it would be the best feeling in the world.
존 와츠는 꽤 젊은 감독에 속합니다. 경력도 짧고 내세울 만한 영화는 카프카가 전부입니다.
One of the coolest things about
그나마 대중적으로 알려지지도 못한 영화지만 카프카를 보면 그가 왜 스파이더맨 홈커밍의 감독이 됐는지 짐작하게 됩니다. 저는 카프카의 장점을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 고스란히 엿볼 수 있더군요. 무엇보다도 존 와츠는 어린 소년의 심리와 속성을 꿰뚫어보는 재주를 가졌습니다. 특정한 상황에 놓였을 때 어떻게 반응하고 대처하는지를 오롯이 그들의 시각으로 보고 표현하죠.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도 그런 능력을 바탕으로 한 캐릭터 묘사에 탁월하다는 걸 재차 증명합니다. 여기에 톰 홀랜드의 연기까지 더해지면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피터 파커가 나타납니다. 아울러 자극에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팽팽한 스릴을 전달하는 연출, 어른과 아이의 세계를 나눠서 대조시키는 방식, 그리고 비중과 무관하게 서늘하고 오싹한 악역도 두 영화의 공통점입니다.
You don't understand how the world works.
스파이더맨 홈커밍의 벌처는 캐릭터로서 부족한 면을 마이클 키튼의 인상적인 연기로 벌충하고도 남습니다.
I found a really interesting approach to what you all want to call a villain. He does corrupt things or fight what he sees as corruption, and I think he has
정말 훌륭한 배우 덕분에 벌처는 상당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The Vulture, he was just sort of an engineer that built his wingsuit to try to
더욱이 지극히 서민적인 캐릭터에서 출발한다는 건 스파이더맨이라는 작품이 가진 성격과도 일치합니다.
really cool thing for Keaton to do, and I'm sure
다만 개인적으로는 벌처에게 잠재된 매력을 10분 발휘하지 못한 것 같아서 약간은 아쉬웠습니다. 좀만 더 비중을 할애했더라면 그의 인간적인 면을 한껏 부각시킬 수 있었을 텐데 아무래도 이 영화의 주인공은 스파이더맨이기 때문에 벌처의 캐릭터 구축을 간소화시켜버리더군요.
The world's changing. It's time we change too.
그가 탄생하는 계기를 제공하고 스파이더맨의 각성에 일조하는 토니 스타크는 걱정했던 것과 달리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중용의 미덕을 지킵니다. 워낙 인기 있는 캐릭터라서 스파이더맨이 묻히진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이 영화가 지향하는 이야기에 딱 필요한 만큼의 역할을 하더군요.
게다가 스파이더맨을 위해 토니 스타크를 이용하는 걸 수도 있다는 의심도 말끔하게 지웁니다. 결정적인 대목에서는 이전 영화들의 벤 삼촌과 겹쳐지면서 토니 스타크가 이 영화에 등장해야 하는 당위성까지 부여합니다. 비유하자면 맛있는 토핑과도 같다고 할까요? 그만큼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토니 스타크 없이는 완성될 수 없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피터는 자신을 가뒀던 알을 깨고 나오는데 그렇게 한 걸음 성장하면서도 마블의 다른 슈퍼히어로들과는 분명하게 다르다는 걸 보여줍니다. 진정한 슈퍼히어로로 탄생한다는 것에서는 여느 캐릭터의 첫 번째 영화와 동일한 노선을 걷지만 결말부의 스파이더맨은 한 가지 크게 다른 점을 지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른과 아이의 세계를 나누고 대조시키는 존 왓츠 감독의 시각이나 철학이 반영된 것 같으니 유심히 보셨으면 합니다. 이와 더불어 아이언맨이 준 수트의 의미와 유독 스파이더맨에게서만 볼 수 있는 특정 장면도 그의 남다른 정체성을 시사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스파이더맨의 팬들이 지적할 수 있을 이 영화의 몇 가지 문제점은 이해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제가 극장에서 각각의 영화를 처음 봤던 시점을 기준으로 한다는 걸 강조하고 말씀드리면 지금까지의 스파이더맨 영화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듭니다. 저로 하여금 왜 스파이더맨이 상상을 뛰어넘는 인기를 누리고 있는지를 대번에 알게 해줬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크고 작은 실수를 저지르고 그것을 통해 조금씩 성장하는 캐릭터라는 걸 보면서는 우리의 다정한 이웃이라는 스파이더맨의 별명에 담긴 의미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Wait! Who are you?
You know who I am.
I do?
Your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더욱이 마블은 슈퍼히어로의 성장기 또는 탄생기라는 전형적인 이야기 구조를 10대 청소년 캐릭터에게 특화시켰습니다. 바꿔 말하면 스파이더맨의 기원 아닌 기원을 참으로 영리하게 담아낸 거죠. 이로 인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라는 종합 선물 세트는 또 하나의 풍미 넘치는 과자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기본 이상은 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학생으로서의 피터와 슈퍼히어로로서의 스파이더맨을 오가면서도 리듬이 크게 흐트러지지 않는 걸 보면서는 존 왓츠 감독이 한결 발전했다는 인상도 받았습니다. 스파이더맨과 벌처는 물론이고 피터의 주변 인물에게도 비중은 적지만 하나하나 두드러지는 성격을 부여한 것 역시 돋보였습니다. 전 딱히 흠잡고 싶은 건 없지만 한 가지 걸리는 게 있는데 혹시 마블의 영화가 지니는 특징이자 강점을 얘기하면서 제가 늘 강조하던 걸 기억하시나요? 각각의 캐릭터가 저마다의 뚜렷한 개성을 지니고 거기에 맞춰 영화의 톤을 조절해 차별화를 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종합 선물 세트라고 부르죠. 스파이더맨 홈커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인즉슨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마블의 영화 중에서도 독보적으로 유쾌하고 발랄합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에서 봤던 스파이더맨의 성격이 마치 활어처럼 시종일관 팔딱팔딱 뛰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것으로 인해 거부감을 가지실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 꼭 유념하시고 보시길 바랍니다.
But I've only got one job here today and I Got to impress Mr. Stark, so I'm really sorry. What?
그런 분들을 제외한다면 어지간히 만족하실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어려서 성장 가능성이 가장 큰 캐릭터기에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팬이라면 더더욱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케빈 파이기는 시빌워부터 홈커밍의 속편까지 총 5편을 통해 피터 파커의 여정을 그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속편은 어벤져스 4편 직후가 배경이 됩니다. 시빌워가 이번에 그랬던 것처럼 타노스와의 일전은 스파이더맨에게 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벌써부터 궁금하지 않나요?
I just gotta do this on my own.